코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랜만이죠?
제가 오늘은 세일즈 얘기를 이제 코치님하고 좀 해보고 싶은데 요즘에 좀 코칭 하시면서 어떠세요?
코칭하면서 요즘 재미있어요.
음, 음,
재미있고, 그리고, 또 조금씩 이렇게 성장하는 것도 눈에 보이고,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뭐 세일즈를 하든 코칭을 하든 가장 중요한 건 결과잖아. 조금씩 결과가 나냐, 안 나냐, 이런 차이잖아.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앞이 캄캄했었는데, 그래도 하면서 조금씩 이렇게 발전이 있고, 아, 이 교육의 힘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또 그런 생각도 있고, 생각보다 아, 괜찮아요.
음, 어우, 좋습니다.
음, 음,
이제 제가 오늘은 이 세일즈 얘기 전에 그 요즘에 이제 제 유튜브 영상 보고 인셀덤 하시는 분들이 코치님 수강생 중에도 인셀덤 사업하시는 분들이 좀 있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사실 저희는 이제 잊혀져 있는 인셀덤인데 거기에 대한 막 이제 그런 이야기를 공유하시는데 조금 걱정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질문을 좀 가져와 봤거든요.
있죠.
어떤 분 최근에 소통했는데 한 3년 전에 그 인셀덤 대리점장 하셨던 분이에요.
네네.
근데 그때 진 빚을 아직 갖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그때 사람들이 거의 제가 그때 알기로는 이게 사실은 일반 원래는 판매를 해야 되고 내 매출로 가야 되는데 뭔가 이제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대리점장이 되고 그로 인해 빚지고 이거를 갚느라고 되게 오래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왜 이렇게 빚지고 도대체 대리점장이 되는 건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포인트에 그렇게 꽂혀서 도대체 그 사업에 뛰어드는 건지 그 일에 그 업에 그렇게 뛰어드는 건지 이게 좀 궁금해요, 코치님.
음. 음. 아, 그게 우선 첫째는 저도 맨 처음에는 그런 걸 몰랐는데 들어가서 보고 제가 또 이제 그 아이스강 대표님의 교육을 듣고 보니까 결론은 마케팅이 잘 돼 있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 진짜 거기 그 두 대표는요, 마케팅의 귀재라고 저는 그냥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음. 어, 어. 음, 음,
근데 거기에 놀아나는 사람들이 대리점장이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사람들이 참 좀 제가 이거를 그만두고 나서 이제 내가 느끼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지금 빚을 그 뭐 개인회생인가 뭔가 해서 갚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없는 게 아니에요.
음,
어떤 사람은 일부분은 파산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네.
요즘은 뭐 파산도 잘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데 이게 사람들이 처음에 무조건 돈을 너무 쉽게 벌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런 폐단이 생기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좀 깊이 있게 알아봐야 되는데 그냥 너무 쉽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처음에 듣는 사람은 거기 가서요. 3일 동안 들으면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어떤 얘기?
거기를 그 안에 들어가면, 왜냐면 되게 쉽게 얘기해요. 네 얼굴만 가꾸면 된다.
음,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진짜 네 얼굴만. 왜냐면 내가 나가서 세일즈를 해본 사람이 아니었었기 때문에 진짜 난 내 얼굴만 갖고 오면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어떻게 보면 되게 멍청하리 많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우리가 뭔가 이 인셀덤 대리점장은 자격 조건이 너무 크잖아요.
근데, 음, 그쵸.
왜냐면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없는 사람은 특히 투자로 나처럼 이렇게 투자로 가는 사람들은요. 거의 10명이면 9명은 실패한다고 보셔야 돼요. 특히 투자로 가는 사람들은.
음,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래 남아있는 애들은 내가 볼 때 뭐 몇 년씩 한 애들은 영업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이라고 봐야 돼요.
음, 음, 음,
그냥 나 같은 이런 세일즈의 그런 어떤 찾아가는 영업에 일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요, 쉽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또 인셀덤이 뭐가 문제냐면은 그 1억이라는 조건을 달성하고 나서도 그 후에 대리점장으로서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음,
잘못하면은 저처럼 계속 돈을 투자할 수 있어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음,
그래서 인셀덤 자체의 그 회사 자체 내에서 내걸은 그런 어떤 슬로건이나 이런 거는요, 되게 좋아요.
음, 음,
겉으로 드러나는 거는요. 왜냐면 야, 너 1,000만 원 벌 수 있어. 더럽게 벌어도 2천, 3천 원 벌어.
음,
기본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리고 함께하는 거고 one brand one channel 전부 다 다 그 얘기를 하면서 우리 때는 그걸 다 그렇게 했거든요.
음,
그래서 오로지 대리점장들의 플랜이다.
음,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사실은 사람들은 지금도 제가 보니까 아직도 이게 뭐, 돈 버는 시스템이고 뭐 심지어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회사 자체 내에서 대리점장들을 투자를 해서 시키더라도 뭔가 좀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상위들이 저 같은 경우도 700을 끊고 나면 일단 대리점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 조건이 되는 사람이거든요.
음. 네.
그러면 700을 끊고 나면은 5,500을 끊게 시킬 때에 그 다음 다음 이렇게 해서 돈이 얼마가 들어가고 어떻게 된다. 이런 것들을 사업이니까 세부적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사기치는 것처럼 야 5,500이면 돼. 그러고 나서 지금 수강생 중에 저한테 들어온 지 지금 얼마 안 되는 수강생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 수강생 분이 나이가 제법 있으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5,500이라 그랬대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예예 똑같이 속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요, 저 이거 얘기하면 인셀덤 회사에서 이 얘기 들으면 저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데 제가요, 대리점장 마감하지 말라 그랬어요.
음,
한 달 남겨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달, 이게 이제 유예, 그러니까 마지막 달에 요즘은 우리 때는 그걸 1650 돈으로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은 1,000만 원이래요. 내렸대요.
어,
이게 왜 내렸냐면은 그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인셀덤이 하도 말이 많으니까 조금 좀 제재를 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내려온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생각하고 쉽게 돈 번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는 말이지만은 내가 사업할 줄 모르면 그렇게 투자해서 들어가면 안 돼.
음,
1억이라는 제품 다 뭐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팔지 못하는데.
음, 음,
그거를 해야지. 그래서 이번에 그 대리점장도 그리고 또 이제 그 행태가 잘못된 게 뭐냐면은 내가 대리점장이야.
음.
근데 이제 대표님이 내가 대표님을 대리점장을 만들라고 해. 그러면은 막 카드를 내가 막 긁어가지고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만들게 하게.
내 카드로 하는 거예요.
매출을 치는 거야, 자기 앞으로. 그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그 매출을 치면 결론적으로 그럼 이걸 한번 봐봐요.
음,
나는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세일즈를 하는 건데 그렇게 상대방을 대리점장을 시키기 위해서 내가 매출을 몇 천을 쳐주고 그 사람을 어떻게 해서라도 대리점장 시키면 뭐 하냐고.
음,
그 사람이 살아남으면 괜찮아요.
음,
그것도.
음,
사업을 잘하는 사람이고 그걸 해줘서 가치가 있는 사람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하면 난 그건 또 나쁘다고 생각 안 하겠어요.
음,
근데 모르는 사람을 그 데려다가 앉혀서 그걸 뭐 하겠냐는 거야. 결국은 잘못하면은 대리점장이 됐어도 계속 제품을 사야 되고 빚을 떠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음,
특히 그리고 빚 얻어 갖고 대리점장 하면 가면 안 돼요.
음,
절대로. 절대로 안 돼요. 그리고 시켜도 안 돼요.
음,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 거짓말을 하는 행태는 이거는 회사 차원에서도 뭔가 엄중하게 좀 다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모르고 있진 않을 거예요. 틀림없이 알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게 진짜 문제인 게 이게 진짜 뭔가 우리가 작은 거래 하나를 하더라도 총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고 계약금 얼마 걸고 뭐 중도금 얼마 걸고 이게 되게 투명하잖아요. 돈에 대해서는 막 뭐 여기에 발생하는 뭐 세금이 있어.
그렇죠. 예.
그럼 그것까지 정확하게 사실은 다 고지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이제 그 파워매니저 700하고 그 다음에 대리점장 5,500, 예비 1차, 2차와 보증금에 대해서는 사실 공제를 못 받았다는 얘기를 너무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음, 음.
사실 코치님도 사례셨잖아요.
네네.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어요.
그렇죠?
저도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 시작할 때 5,500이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2천만 원 들어오니까 3,500 갖고 하는 거다.
어, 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결국은 나중에 이제 지나고 그거 딱 마감하고 나니까 1650, 1650을 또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때는 진짜 그만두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음.
그래서 저 지금 코칭하는데 들어오신 대리점장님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다 반품하라 그랬어요. 어차피 그렇게 된 거. 왜냐하면은 지금 반품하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 음.
그쵸. 그게 내가 만약에 이 돈을 감당할 수 없고 이미 빚을 졌잖아요. 예를 들어 내 돈 내산으로 간 거잖아요.
네네.
대리점장. 그러면 사실 이거부터가 문제거든요.
음.
팔아서.
근데 나는 그 사람네들이 그 돈이 없다고 얘기를 하면은 카드론을 하라고 시키는 게 난 그게 제일 웃기는 거더라고요. 아니, 왜냐하면 책임져 줄 것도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빚에 빚을 자꾸 양상하는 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도 봐봐요. 생각지도 않게 카드를 만들어서 쓰게 되잖아요. 저도 그랬다 그랬잖아요. 그 왜 그렇겠어요? 필요하니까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잘못하면은 상당히 그래서 옛날에 그 누군가가 그렇게 어려운 선택을 해서 죽으려고까지 했던 게 오죽하면 그랬겠냐 이거야, 내 얘기는.
음,
오죽하면. 음.
음,
근데 중요한 건 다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한다고 한다지만은 그래도 좀 이런 속임수는 안 썼으면 좋겠어요.
음. 그럼요. 이거는 정말 잘못된 이게 뭐 말을 안 했어라고 하지만 말을 안 한 게 사실은 이런 게 속인 거죠.
음, 음,
정확하게 정보를 고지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이 중요 정보를 고의로 누락한 건 이거는 정말 사기에 준하는 행위인 거죠.
그럼요. 음, 음.
그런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이거 하면은 얼굴만 갖고 오면 돈 벌어라는 말을 믿고 진짜 그 말만 근데 이 얘기를 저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저희 예전 함께 수강하시던 저희 수강생분들도 다 그 얘기 하셨잖아요. 진짜 얼굴만 갖고 오면 되는 줄 안다고.
근데 요즘은요, 더 웃기더라고요.
음, 어,
7일 프로그램. 그걸 본사 자체 내에서 하더라고요. 우리 그전에는 그게 없었어요.
음,
본사에서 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대리점에서 각자 그거를 시켜가지고 대리점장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는 했어도 그거를 본사 자체 내에서 7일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어, 근데 거기서 7일 프로그램을 하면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제가 어제
음,
수강생 중에 하나가 이제 타 본부에 있어요. 타 본부에 있는 사람인데,
음, 음,
이 타 본부는 제품을 그냥 일반 제품처럼 쓰지, 우리가 했던 것처럼 막 하루에 한 세트를 쓰고 막 이런 건 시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람네들이 그 감이 없어요.
음. 어,
감이 없어요. 그냥 기본 자기네들 방법대로 쓰기 때문에. 그냥 기존의 제품보다 조금 더 많이 쓴다? 이렇게. 그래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아무래도 처음에는 일단은 빨리 변화를 시키려면은 많이 쓰면은 얼굴 톤이 이게 있어요. 많이 써가지고 전후 사진을 딱 찍어보면 확실하게 표시가 나요. 단 한 번을 했어도.
음, 음,
단 한 번을 하더라도 틀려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약간 좀 얼굴빛이 어두웠던 사람 좀 환해지던가 아니면 약간의 변화가 있어요. 왜냐면 그건 제가 해봐서 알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제가 어제 가르쳐 주기 위해서 제가 한 뭐라 그럴까. 이거를 직접 애기처럼 뿌리는 거, 썩는 거, 이거를 다 일일이 다 가르쳐 줬거든요.
음,
그랬는데 이거를 하면서 기절하는 거예요.
생각 못 해본 방법이라서.
예.
음,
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네들이 이렇게까지 모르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근데 솔직히 우리가 그 화장품이 물론 과거의 제품들은 화학 제품이었던 게 맞아요. 근데 대기업이 그거를 모르고 있을까요?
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덩어리가 크다가 보니까 확 바꾸지를 못해서 그렇지 지금 대기업들도 그거를 서서히 바꾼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인셀덤 같은 경우는 처음 아예 그런 걸 틈새 시장을 뚫고 들어와서 하다가 보니까 이제 변화가 일어난 거고 가장 좋았던 거는 지금 왜냐하면 꼭 인셀덤이 아니라 다 다른 화장품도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일반 네트워크에도 다 화장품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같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다 제품이 거기서 거긴 거야.
음. 음.
음. 근데 이제
근데 저도 사실, 네트워크 제품 저도 많이 써봤거든요. 뭐, 렉셀, 뭐 유사나, 뭐 인셀덤 다 써봤는데 사실 제품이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파격적으로 많이 바르는 건 인셀덤에서 처음 보긴 했는데 유사나 쓸 때 저희도 이제 저희 그 위에 분께서 되게 얼굴 나이 대비 피부가 되게 좋으셨어요.
네.
되게 탱탱하고 물어봤더니 듬뿍 바르래요. 정말 듬뿍 바르거든요.
음, 아,
얼굴이 탱탱해져요, 진짜.
음.
손도 밝아지고 그래서
그런데 네트워크 제품은 먹는 제품까지 있기 때문에 먹고 바르면은 엄청난 저는 효과가 날 거라고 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먹고 바르니까 이게 그리고 사실 건강을 관리했던 사람이 저도 아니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되게 파격적으로 이게 변화가 보이더라고요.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이제 피부가 되게 좋아졌다.
음.
근데 중요한 건 돈이 많이 들죠. 그렇게 하면 내 돈 내니까 <laughs> 돈이 많이 들어요.
말하면,
저도 거의 한 주에 한 통 가까이 썼던 것 같아요. 이게 한 달 분량인데. 근데 어쨌건 많이 쓰면 좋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좀 과하게 파격적으로 했던 게 <laughs> 사실은 이제 그 인셀덤의 프로그램이죠.
그러면. 되게 재미있는 마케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누가 고안해냈는지는 모르지만은 참 그 메가도브가 물론 그 네트워크 제품도 그냥 이렇게 식품 같은 것도 메가로 먹게 시키잖아요.
음, 음,
근데 이거는 진짜 그걸 보면서 야, 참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지만은 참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런 거네요. 어, 너네가 이제 예를 들어 예전에 1억이었잖아요. 총 들어가는데 1억 쓰면 1,000만 원 벌어. 여기에 일단 사람들이 1,000만 원의 맛이 가고 들어가서 앉아 있어 보면은 다 얼굴 반짝반짝한 여자들이 명품 뒤집어 쓰고 이러니까 나도 여기 오면 저렇게 되는 건가?
그렇죠. <laughs> 명,
약간 여기 이것도 사실은 마케팅인 거잖아요. 어떤 얘기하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여기 들어가면 대리점장 되면 무조건 벤츠 사라고 시킨다. 제 유튜브 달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내돈내산 근데 사실 그 벤츠를 타긴 타는데 기름값 없어서 차 못 끌고 다닌다는 얘기도 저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네네.
차는 살 수 있어요. 한 달에 100만 원만 내면 차 끌고 와요, 집으로. 근데 기름값 못 한다는 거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남의 돈으로 마케팅하고 많이 사게 시켰으니까 많이 발라.
음, 음, 음.
그리고 막 뿌려.
음,
근데 결론적으로 이 마케팅 플랜을 잘 짜서 남의 돈으로 사실은 다 이득을 취하는 마케팅이네요.
네네.
아, 그리고 음,
진짜, 그리고 참 이게 내가 이제 요즘은 나와서 이제 그 인셀덤을 안 하니까 더 객관적으로 그게 보여지잖아요.
음, 음.
할 때하고 또 다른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각자 다양한 제품들을 파는데 다양한 회사의 제품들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함께 하다가 보니까 인셀덤이 뭐든지 다 대리점장들한테 책임 전가를 한 거예요.
그렇죠.
지금에 와서 내가 보니까 심지어 뭐, 그 사람들이 맨 처음에 제품 살 때 그 3.3% 그 띄는 거 말고도 어, 심지어는 뭐 뷰티 자기 산하에 있는 사람들 그 뷰티 플래너들 것까지 예를 들어서 매니저나 파워 매니저들 것까지도 세금을 다 내가 내는 거야.
음, 음,
그 세금도 내가 내고 고용보험, 산재보험 뭐 이런 것까지도 다 대리점장이 내는 거예요. 다 그렇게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1대1로 계약을 하는데 그런 거예요.
음.
근데 저도 그거를 그만두고 나중에 알았어요. 음.
이거는 진짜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뭐 one brand, one channel, one server 뭐 이런 것들을 뭐 다 이렇게 대리점장들한테 준다. 이거는 진짜
음.
말로만 다 주고 다 하는 거예요. 근데 모든 거는 다 대리점장이 다 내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다 모든 게 마케팅 멘트일 뿐이네요. 뭐 얼굴 바꾸면 된다, 시스템 들어오면 된다, one brand one channel도 사실 이거 어긋난 지 오래잖아요.
네.
이거 나가리 된 지 오래잖아.
아유, 그럼요.
이거 끝났지.
했죠.
어쨌건 모든 게 다 멘트.
근데 그거를 지금도 써먹더라니까, 글쎄.
아, 놀랍네요.
지금도 써먹더라니까.
진짜 놀랍네요.
응.
어쨌건 지금 사람들이 결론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쉽게 돈 벌 것 같은 환상을 가지고 내가 이 돈만 던지면 쉽게 돈 벌겠구나 라는 혼자 이제 그 막 상상 속에서 나를 그리는 거죠. 근데 이거 자체가 하나하나 정확하게 짚어보지 않고 들어가서 내가 겪으면서 알 수밖에 없는 일들이 사실은 너무 많이 숨겨져 있는 거죠.
그럼요.
아,
그 안에 대리점장을 계약하기 전까지도 많이 숨겨져 있는데, 그 하고 난 뒤에도 너무나 많은 게 숨어져 있어요.
어,
그리고 사람들이 거기서 그런 걸 할 때에 그 보상 플랜 같은 것도 할 때도 보면요. 70%를 풀어준다고 해요. 근데 지금도 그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말이 그렇지 요즘 70% 풀어주는 게 어디가 있어요?
오, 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거는 그거를
예, 그거는 있을 수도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만약에 이런 거예요. 70% 진짜 준다고 쳐볼게요. 사실도 아니겠지만. 근데 이게 그 안에 동그라미 안에 매출이 채워져야 그 70%를 받는 거잖아요.
음.
<laughs> 동그라미 안에 내가 사람을 갖다 꽂든지 내가 매출을 갖다 꽂아야 이 돈을 받는 건데 파는 능력이 없으면 그 동그라미랑 나랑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 보상 플랜이랑 나랑 상관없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음.
안타깝네요. 그래서 이게 아직도 끝나지 않은 악몽처럼 이제 저는 제가 거기서 관심이 떠난 지가 오래니까 뭐 이제 더 이상 안 그러겠지 했는데 여전히 끝나지 않고 여전히 많은 분들이 시달리고 있더라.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7일 프로그램을 이제 거기서 하나 봐요. 어떤 분이 또 댓글 다셨더라고요.
음.
안에 들어가면 끝난대요. 7일 동안 그 크림 뒤집어 쓰고 앉아 있다 보면은 300이든 700이든 그 뭐든지 긁든 아니면 그분도 그러시더라고요.
끝나요.
자영업을 아마 그만두고 그분도 대리점장을 뭔가 진행을 하신 것 같아요. 멀쩡한 자영업 그만두고 월천 본다고 이제 본인도 거기에 현혹돼.
여기 있잖아요. <laughs>
근데
남의 집 아니요.
다 똑같이 그거에 현혹됐다는 게 아니 왜냐면 저는 코치님이랑 저희가 엄청 떠들었잖아요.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음.
똑바로 보세요. 그렇게 우리 떠들었는데 아직도 끝나지 않았구나.
네. 아, 진짜 안타까워요.
진짜 안타까웠어요.
음.
그게 왜냐면 거기서 사람들이 되게 비웃었잖아요. 노동수입에 대해서 그렇게 비웃고 하찮게 막 그런 시선을 보냈는데 나와서 그 빚 뭘로 갖고 있어요? 거기서 그 하찮게 얘기하던 노동수입으로 내 시간과 내 시간을 갈아 넣어서 그 돈 벌어서 지금 다시 빚 갖고 있는 게 너무 이게 비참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안타깝죠.
진짜 안타까워요.
음.
어.
그래서 제가 그 제 상위가 그 나이 먹은 대리점장님이었어요. 저보다 10년 위였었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생전 이제 뭐 그런 거 그 뭐 신용회복위원회나 이런 데 가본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진짜 그냥 어떻게 보면 되게 곱게 이렇게 해서 이제 갔는데 제가 그분을 그 나이가 있으니까 아, 이렇게 자식도 없고 되게 혼자 사는 분이에요. 그분이. 그러니까 그분은 언니 그 자기 이 외모 이런 것만 되게 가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조금 개별적으로 제가 그거를 그 파산하게끔 좀 이렇게 같이 좀 제가 도와드렸어요.
음.
그랬는데 거기서 그 담당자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도대체 인셀덤이 뭐냐고.
아, 이게 말이 되냐고요.
예, 놀랬어요.
파산 담당자가 이게 도대체 뭐냐고 할 정도면.
예, 예.
아,
도대체 인셀덤 사람 이게 도대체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오냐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심지어 그 80만이래요.
음,
그 80만이 넘는데요.
음,
그 회원 가입된 사람들이.
아,
그런데 거기서 한 60만 정도가 전부 다 그 제품을 덤핑하는 사람들이래요. 3분의 2가 덤핑인 거예요, 결론은.
어,
저 그거 소리 듣고 충격이었어요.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타인의 경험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대표님 맨날 그러잖아요.
네네.
사람들은 남의 경험에서 못 배운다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돈을 잃었어요. 잘 알아보고 하세요라고 했는데
귀담아 안 들어.
여전히 나는 예외겠지 그런 거 없습니다. 남들이 이거
아니, 심지어 제가 있잖아요. 대리점장 하기 전에 어떤 사람들은 연락이 와.
아,
근데 이런 거를 잘 알고 하라고 제가 다 얘기해 주잖아요. 그리고 내가 너한테 투자해서 네가 뭔가 방법을 제대로 알고 배우고 시작을 해다. 그래도 늦지 않다.
음,
그런데 하고 싶은 사람은요, 그런 말 하나도 소용없어요.
귀에 안 들어오죠. 음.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어차피 저희가 구해준 사람은 나타나서 저희가 두 분 덕분에 제가 살았어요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거기 나타나서.
네.
왜냐면 자기가 멍청할 뻔한 걸 드러나고 싶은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누군가의 어떤 피해를 막은 거는 사실 이 누군가를 그런 어떤 사례를 막은 거는 드러나진 않는데 분명히 누군가는 제 영상을 보던 파워매니저 분께서 고민하다가 이제 거기서 더 이상 그런 질문이라든지 그런 거 더 이상 어느 순간 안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분이 갔으면 다시 돌아와서 뭔가 피드백을 했을 것 같은데 안 갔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는 예외겠지, 나는 다르겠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사실 여러분 1,000만 원 빚 갚는 거 이거 진짜 쉽지 않아요.
쉽지 않죠. 제가 또 이제 그 어떤 사람이 이제 대리점장 진짜 잘 나간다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했던 사람인데 이제 직종을 바꿔서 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냥 이거는 그냥 상담이었는데 연락이 왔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만나자고 그래가지고 얼마까지 벌어봤냐면은 월 숫자로 9천만 원까지 찍어봤대요. 숫자로.
숫자로 9천만 원까지 찍어봤대요. 월 수입을 9천까지 찍어봤다가 이러더라고요.
대단한, 어,
근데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그렇게 많이 찍어본 사람이 그걸 계속 해야지.
그러니까 계속 해야지.
왜 직업을 바꿨냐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했는데 돈이 1도 없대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돈을 많이 벌었으나 1도 없대요.
어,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야. 아까 내가 말했던 대로 대리점장을 누군가를 시키는 데 있어서 제품까지 이렇게 매출까지 쳐주고 쳐주고 카드 긁어서 쳐주고 하니까 몇 천이 들어오든 뭐 9천이 들어오든 6천이 들어오든 그거 갖다 끝나는 거야.
음, 얘기 끝 천을 번 사람도 여러분 남은 게 없답니다.
결국은. 번다 해도 그렇게 되는 거야.
신중하게 잘 알아보시고 좀 결정하셨으면 좋겠고.
그렇지.